시대마다 하나님께서는 선지자들을 통해서 하나님 거룩하신 계획을 숨김없이 밝히시는데도 <clears throat> 그 선지자들이 선포한 말씀을 알아듣는 사람이 몇이나 되냐는 거예요. 안 믿거든요. <clears throat> 하나님의 아들이 유대인으로 오시기 전에 이미 선지자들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구약의 선지자들이 얼마나 많아요. 오바댜나 아모스나 또 뭐 이사야나 예레미야, 에스겔, 또 하박국, 호세아 얼마나 많아요. 요엘 선지, 스가랴, 마지막에 말라기까지 얼마나 많습니까? 그렇게 많은 선지자들을 통해서 시대마다 뭐에 대하여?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에 대하여 그렇게 미래에 되어질 일에 대해 선포했는데도 안 믿어요. 믿어지질 않잖아요. 처녀가 임신하고 아들을 낳는다? 그 믿어지겠습니까? 오늘날 과학이 <clears throat> 발달해도 안 믿는데 안 믿어지잖아요. 그런데 이천팔백 년 전에 선지자 이사야가 이미 다 선포했잖아요. 한 처녀가 임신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그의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그 믿어져야지요. 어떻게 처녀가 임신하냐? 아, 율법이 그랬잖아요. 처녀가 임신하면 그건 뭐냐? 부정한 거니까 돌로 쳐 죽여라. 그런데 처녀가 임신했다? 그거 어떻게 믿겠어요? 근데 선지자들은 이미 다 선포했단 말이에요. 근데 그 말을 안 믿거든요. <clears throat> 그러니까 사도들은 뭐라고 증거합니까? 선지자들은 미래에 되어질 일에 대해서 성령께서 성령의 감동을 받아서 그래 선포하신 것이다. <clears throat> 하나님의 아들도 말씀하시잖아요. 성령이 오시면 어떤 현상이 일어나느냐. 현상이, 성령이 오시면 하나님의 아들이 계신데 성령이 어떻게 오십니까? 하나님의 아들이 계시니까 성령은 오실 수가 없지요. 하나님의 아들이 오셨는데 성령이 오셨다? 그럼 뭐가 잘못된 거예요? 그건 하나님의 거룩한 뜻에 어긋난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계획은 <clears throat> 질서다.
육천 년 동안 하나님의 시간으로는 육 일 동안의 창조의 계획은 흐트러지지 않는다는 거예요. 무질서가 아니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내가 이런 하나님의 거룩한 뜻을 아는 사람은 세상에 사는 동안도 항상 청결하고 질서를 유지한다. 무질서한 것은 <clears throat> 그것은 역행하는 것이다. 하나님의 거룩한 뜻을 거슬리는 것이다. 하나님의 아들이 선포하시잖아요. 내가 세상에 왔다 가는 것은 하나님의 아버지께서 <clears throat> 정하신 일이다. 하나님의 아들은 다 똑같아요. 여러분이나 나나 똑같이 육신 입고 오셔서 선포하신 말씀이 무슨 말씀인 걸 알아야 되죠. 창조주 하나님의 아버지께서 정하신 것을 하찮은 피조물이 어떻게 바꾸겠습니까? <clears throat> 바꾼다면 그건 뭐냐? 루시퍼의 세력이다. 그건 마귀의 세력이다. 거짓에 속지 말란 말이에요. 그 사도 바울이 설명하잖아요. 루시퍼는 빛의 천사로 가장한다. <clears throat> 광명한 천사로 가장한다. 왜 그러느냐? 하나님의 동산에 있을 때 기름 부음 받았, 받았던 자거든요. 이게 빛의 천사로 가장한다는 거예요. 성경이 얼마나 정확히 말씀하고 있나 내가 알아야 되지. 하루아침에 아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아들을 생명의 책에 그림 기록된 사도들을 선택하시고 <clears throat> 또 제자들을 선택하셔서 삼 년이란 세월을 밤낮 없이 동고동락하시면서 하나님의 아들로서 또 하나님의 종으로서 세상을 어떻게 살아가야 되느냐. 실질적인 훈련시키잖아요. 그게 삼 년이란 말이에요. 삼 년 만에 사도들, 사도들이 뭐라고 고백합니까? 선생님, <clears throat> 우리는 이제 선생님이 하나님의 아들로서 육신 입고 유대인으로 오신 것을 믿습니다. 고백하잖아요. 삼 년 만에 고백이에요. 그러니 하나님의 아들이 뭐라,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이제야 믿느냐? 이제 내가 가야 되겠다. 내가 아버지 집을 떠나서 세상에 내려온 것은 생명의 책에 이름이 기록된 너희들을 선택해서 내가 하나님의 아들로 세상에 온 것을 믿게 하는 거야. 너희가 믿었으니까 내가 이제 내일은 다 끝났다는 거야.
그 삼 년 세월이 걸렸어. <clears throat> 사도 베드로가 말하잖아요. 갓난 아기들로서 순수한 말씀을 사모하라. 먹고 자라나게 함이라. 핵심이 여러분. 그런 갓난아기 누굴 말합니까? 사도 바울 같이 이전에는 사울이었을 때는 하나님의 아들을 만나지 못했지요. 우리는 내 삶에 하나님의 아들이 오시지 않은 것이며 before Christ라고 그러죠. 그리스도가 <clears throat> 내 안에 오신 것을 몰랐을 때. 그러나 부활하신 예수를 만난 사울을 보라고요. 사도행전에 자세히 기록되어 있잖아요. 바울 서신에 사도 바울이 숨김없이 전부 기록해놨어요. 그 내가 성령 안 받고 어떻게 합니까? 성령 받아야지. 성령에 감동받은 선지자들이 선포한 말씀이나 하나님의 아들이 육신이 입고 오셔서 유대인을 향해 선포하신 말씀이나 또 하나님의 아들로부터 삼 년 동안이나 밤낮 없이 훈련받고 약속하신 성령 받은 사도들의 선포한 말씀이나 또 부활하신 예수님을 음성을 듣고 책망받고 돌이켜서 성령 받은 사도 바울의 서신을 내가 성령 받지 않고 어떻게 합니까? 안다면 그게 이상한 거예요. 그게 잘못된 거예요. <clears throat> 내 하늘 아래 지식은 그럴듯하게 사람들을 미혹하잖아요. 내가 여러분에게 말씀드리는 것은 사도들이 증거한 대로 어린 자녀들아, 속지 말라. 자연인한테 해당되는 거 아니에요. 생명의 책에 그 이름이 기록된 사람들에게 내가 말씀을 선포하는 거예요. 난 누군지 모르잖아요. 여러분을 내가 만나를 봤습니까? 여러분과 대화를 했습니까? 왜 그래요? 지금은 시대가 디지털 시대야. 아날로그 시대가 아니란 말이에요. 내 사람들을 교묘하게 속이고, 하늘 아래 종교가 그렇잖아요. 이미 다니엘을 통해서 마지막 때는 지식이 증가한다. 지식이 증가한다는 말은 과학이 발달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 오늘날은 최첨단 과학으로 뭐 휴먼 로봇을 만들고 얼마나 사람들을 미혹합니까?
그거 잘 아셔야 돼요. 그건 다 표면적인 사람이 흉내내는 거예요. 내면적인 것은 전혀 모르는 거예요. 그것이 철학과 과학이란 말이에요. 근데 그런 말 하면은 듣나요? 아, 참 목사님, 옛날 고리타분한 무슨 얘기, 옛날 고리타분 말씀 하면 그냥 구약은 옛날 고리타분한 겁니까? 마지막 때 되어질 일까지 다 선포됐는데 이게 억지로 믿으라고 안 해요. 믿어질 수 없는 거예요. 억지로 믿, 믿는다면, 설득시켜서 믿는다면 그게 잘못된 거예요. 듣고 깨닫고 아, 이게 아니구나. 누구처럼? 사도 바울처럼. 아, 내가 그 만삭되지 못한 자와 같은 나였을 때 예루살렘에서 악행을 저질렀던 거. 다시 말하면 하나님의 형상만 닮았을 때 <clears throat> 내가 잘못을 저질렀던 거. 그때는 무수히 속지요. 뭐에 속았습니까? 하늘 아래 지식에 속는 거예요. 철학과 과학이라는 것에 발목이 잡혔어요. 그러니까 그걸 벗어나는 과정이 <clears throat> 바울이라는 사람이 성령 받는 그 진짜 모습이에요. 뭐 사도들은 말할 것도 없고. 왜 그래요? 하나님 아들이 직접 선택하시는데. 그렇잖아요. 내가 보여야 된다는 거예요. 읽고 말씀을 묵상하고 상고하면서 왜 유대인들이 그렇게 수백만 되는데도 열두 사도 또 제자들만 선택하셨나? 아, 제자들이 되겠다고 자원한 사람이 얼마나 많이 찾아왔는데 바리새인이나 사두개인이나 율법사나 별의별 사람들이 다 찾아오잖아요. 유대교에 있는 사람들이. 왜 소문 듣고 실제로 목격하잖아요. 각종 기적을 행하는 걸 보고 목격했으니까 제자가 되겠다고 찾아왔는데 하나님의 아들은 거절하시잖아요. 어떻게 거절하십니까? 살리는 것은 영이지 육은 전혀 무익하니라. 그 이해가 되겠습니까? 그 어떻게 이해가 되겠냐? 내 말이 영이요 생명이다. 똑같은 유대인인데 그렇다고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하는 나사렛 예수가 뭐 <clears throat> 경력이 화려합니까? 학력이 뭐 화려합니까? 요즘 말하면 스펙이 뭐 자랑할 만한 게 있습니까? 유대인들이 말하잖아요. 저는 배운 적이 없는데 하늘의 지식이 전혀 없다는 거예요. 배운 적이 없으니까 때묻지 않았다. 쉽게 말해 그 말이 깨끗하다, 정결하다. 복음서에 나타났자 열두 살 때 예루살렘에 명절 때 찾아왔을 때 성전에서 제사장들과 율법에 대하여 서로 의논하는, 뭐 시간 가는지도 모르는 거죠. 같이 왔던 부모 형제들은 다 갔는데도 혼자 하나님의 성전에 남아서 제사장들과 말씀에 대하여 의논하는 하나님의 아들의 모습이 복음서에 기록되어 있잖아요. 자기 어머니나 아버지가 와서 왜 같이 가지 않았느냐? 그때 하나님의 아들이 하신 말씀 뭐예요? 내가 아버지 집에 있어야 될 걸 모르십니까? 다른 사람은 몰라요. 형제자매들은 몰라도 자기를 낳은 어머니나 아버지 요셉은 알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말씀을 내가 올바로 깨달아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아들이 하신 말씀은 그 후로 삼십 세 될 때까지 <clears throat> 육신의 나이로는 거의 한 십팔 년 동안 걸렸잖아요. 하나님 말씀을 묵묵히 일하면서 계속 말씀을 상고하는데 때가 되매 침례 요한이 요단강가에서 침례를 베푼다. 침례받으러 오셨다가 처음에는 거절하잖아요. 침례 요한이. 내가 당신한테 침례를 받아야 되는데 내가 어떻게 당신에게 침례를 주십니까? 그러니까 <clears throat> 첫 번째는 거절했지만 그 다음에 가서는 거절하지 말라고 그러잖아요. 우리가 협력해서 하나님 거룩한 뜻을 이루어야 된다. 그래 침례를 받고 나니까 그때 침례 받을 때 하늘에서부터 비둘기 같은 성령이 임하셨다. 성경에 기록되어 있잖아요. 그리고 하늘에서부터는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 내 기뻐하는 자라. 다른 사람이 들려졌습니까? 침례 요한에게만 들려진 거예요.
하나님의 아들이 침례받으시러 오시기 전에 얼마나 많은 사람 침례받으러 왔습니까? 근데 그들에게도 성령이 임하셨느냐 이 말이에요. 그럼 그 후에도 성령 임하셨느냐 말이에요. 아무게도 성령 임하신 적이 없어요. 어? 침례 요한이 선포하잖아요. 나는 모르는데 나에게 침례를 주라고 하신 분이 내게 말씀하시는데 하늘에서 비둘기 같은 성령이 임하시고 하나님 아들에게 임하셨지요. 유대인들이 그렇게 많이 침례받으러 왔는데 비둘기 같은 성령이 임한 사람이 있습니까? 성령에 빠진 것이 없다고 그러잖아요. 너희는 주의 책을 찾아 읽으라. 찾아 읽으란 말이에요. 자세히 읽으라. 하나님의 아들도 선포하시다. 너희가 성경에 영생이 있다고 생각하는데 <clears throat> 성경은 나에 대해 기록한 것이다. 상고하라. 자세히 읽어보라. 에라우나오. 구석구석을 자세히 읽어보라. 아브라함에게 천사가 명령한 것처럼 되새김질하는 짐승, 삼 년 된 암소, 삼 년 된 <clears throat> 암염소, 삼 년 된 숫양, 이 세 짐승은 발굽이 갈라졌다. 뭘 의미하는지를 모세를 통해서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를 잘 읽어보시라고. 그리고 이세들에게, 광야에서 태어난 이세들에게 교육시킨 자료가 그게 신명기예요. 그게 올바로 아셔야죠. 성경을 안 읽나요? 성경 다 읽죠. 근데 옛날에는 몰랐어. 그렇게 많이 읽었는데도 깨달아지질 않아. <clears throat> 그런데 성령 받고 성장해서 읽으면 아, 깨닫죠. 그렇구나. 깨닫지 못하는 것은 안 읽은, 안 읽은 거나 똑같다고. 깨닫지 못하는 것은 성경을 필사하는 거나 다른 게 뭐가 있어요? 깨닫지 못하는 것은 암송, 암송 안 한 거나 다른 게 뭐가 있습니까? 아, 표면적으로 <clears throat> 아이큐가 높은 사람이야. 성경 구절 많이 암송하지요. 그렇다고 되는 것이 아니란 말이에요. 왜? 말씀을 깨닫는 건 내면적인 사람이 깨닫는 거예요. 아, 사도 바울이 정확히 설명했잖아요. 육신은 장막집이다. 속지 말라. <clears throat> 어린 자녀들아, 속지 말라. 네, 여러분이 말씀드리잖아요. 사람은 죽지 않는다.
이미 구약의 선지자들이 다 선포했잖아요. 창세기 일 장, 이 장, 삼 장에 사람의 정의가 뭐냐? 하나님이 여섯, 육, 육 일 동안 창조하시고 여섯, 여섯 날까지 창조하시고 <clears throat> 마지막 창조가 뭐냐? 우리 형상과 모습을 따라 사람을 만들자. 그게 사람이에요. 근데 그 사람을 만드실 때 하나님은 어떻게 만드셨느냐? 흙으로 빚으셨다. 쉽게 말하면 흙으로 틀을 만드셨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 콧구멍에다가 하나님의 거룩하신 사랑의 생명호흡을 후 불어넣으셨다. 그러니까 그 사람이 a living soul, 살아있는 하나의 혼이 됐다. 그게 완성되지 못했다는 거예요. 미완성됐다는 거예요. 완성되려면 모습을 닮으면 완성되지. 모습을 닮으려면 성령 받아야 완성되는 거예요. 성경 창세기 일 장부터 요한계시록 이십이 장까지가 <clears throat> 전부가 한 권으로 돼 있어요. 그 사람이 시대마다 어떤 언어나 어떤 족속이나 어떤 백성이나 어디에 속해 있든 간에 그게 문제가 아니라는 거예요. 둘로 나눠지잖아요. 하나는 하나님의 사랑의 호흡이 들어간 사람, 하나는 하나님 사랑의 호흡이 안 들어간 사람, 한 사람은 생명책 기록, 이름이 기록된 사람, 한 사람은 생명책 이름이 기록이 안 된 사람. 정확히 나눠지잖아요. 하나님의 생명호흡이 들어간 사람을 야곱이라. 하나님의 거룩한 생명호흡이 안 들어간 사람을 에서라. 얼마나 정확히 설명해 줘요. 성경을 안 읽으면 알 수가 없어요. 자세히 읽어봐라. 그럼 이것들은 하나도 부족한 것이 없다. 부족한 것이 없어요. 날마다 읽으면서 상고해보고 되새김질하고 그러면 거기에는 다 자기 짝으로 되어 있다. 다 자기 짝이 뭐예요? 하나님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약속은 반드시 명령이 따르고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 아버지께서 명령하신 것은 반드시 약속이 있으니까 명령하신 것이다. 이게 짝이란 말이에요. 이는 하나님이 입이 명령하셨고 하나님 영이 모으셨다. 선지자를 통해서 얼마나 정확히 말씀하셨습니까? <clears throat> 그런데도 안 믿어져.
그런 사람은 자연인, 생명책에 그 이름이 기록이 안 된 사람, 하나님의 거룩한 사랑의 호흡이 안 들어간 에서와 같은 사람. 그러나 야곱은 천사가 밝히잖아요. 내가 야곱은 사랑했고 에서는 미워했다. 말라기 선지자가 얼마나 정확히 설명합니까? 성경에 빠진 것이 없어요. 부족한 것이 없습니다. 성령 받고 귀가 열리고 눈이 뜨이면 보이는 거죠. 욥과 같은 사람도 뭐라고 그럽니까? 내가 전에는 하나님의 말씀을 귀로만 들었습니다. 듣기만 했다는 거예요. 들었으면 믿음이 있으면 하나님을 바라보아야 되는데 바라보지 못했다는 거예요. 아무리 하나님께서 바라보라고 해도 바라봅니까? 왜? 하늘 아래 땅에 육신에 속한 것들이 너무 많아. 뭐 수천 마리 낙타나 수천 마리 양떼나 수백 마리 뭐 소떼나 십남매 자녀나 얼마나 분주합니까? 하나님 아버지께서 원하시는 게 나를 바라봐라. 그래도 분주하니까 누굴 이용하십니까? 사탄을 이용해, 마귀를 이용해버려요. 그게 보여야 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종이 하나님을 바라보지 못했을 때 당하는 어려움이 얼마나 큰가. 그 욥기서 일 장 이 절 이 장 읽어보면 자세히 알잖아요. 그런 시련 왜 주십니까? 다른 게 아니에요. 한 가지예요. 하나님 아버지를 바라보라는 거예요. 그가 이제 하늘 아래서 무슨 뭐 소떼, 양떼, 뭐 <clears throat> 낙타떼가 아무리 많아도 내 몸에서 난 자녀가 십남매가 된다 하더라도 <clears throat> 그건 너하고 아무것도 아니야. 너는 내 종이야. 다 잃고 나서 욥이 정신 차린 거예요. 하나님을 찬송하잖아요. 옷을 찢고 머리를 깎고 하나님 영광 받으시옵소서. 그런 일반 사람이 볼 때는 미친 사람이에요, 그게.
다른 사람보다도 수십 년 동안 같이 살았던 욥의 아내가 볼 때 어떻게 했어요? 그 제정신을 보겠습니까? 입으로는 날마다 하나님을 찬송한다고 그러고 하더니 이렇게 어려움 당했는데 오히려 옷을 찢고 머리를 깎고 하나님을 원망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찬송하니까 이게 미쳤구나. 아, 요즘 말로 생각해 보세요. 동방의 재벌이 하루아침에 알거지가 됐는데 그런 모습을 한다면 어떻게 하겠습니까? 그걸로 끝난 게 아니잖아요. 이제는 육체까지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막 창이 나가지고 욥의 아내가 옆에서 도저히 볼 수가 없어. 그러니 뭐라 합니까? 내가 믿는 하나님 저주하고 죽어라. 이런데도 내가 네 앞, 하나님 앞에 네 온전함을 드러내겠느냐? 흔들리지 않잖아요. 이 어리석은 여자야. 좋은 것 주신 하나님께서 나쁜 거 안 주시겠느냐? 그게 완전한 사람이에요. 완성된 사람. 욥의 아내는 자동으로 떨어져 나가 버리잖아요. 마치 뭐가 똑같아요? 아브라함의 조카 롯이 떨어져 나가듯이. 그걸 내가 깨달으라는 거예요. 나는 누군가 나 자신이 나 자신을 돌이켜 보여야 될 거 아닙니까? 계명을 통해서 책망하시는데 계명이 안 들려. 율법을 통해서 책망하시는데 율법이 없어. 왜? 계명은 아버지 법이고 율법은 어머니 법이다. 야곱은 어머니 속에서, 어머니 리브가 치마 속에서 자란 사람이에요. 에서는 자연인이란 말이에요. 얼마나 정확합니까? 율법은 뭐고 계명은 뭐냐? 계명은 내 발의 등불이다. 법은, 율법은 내 발의 빛이라. 잊지 마세요. 계명과 율법이 있어야만이 내가 예수 안에서 온전해질 수 있다. 나의 책망을 듣고 돌이키라. 보라, 내 영을 부어서 내 말들을 알게 하리라. 약속하신 말씀이 마침내 이루어지길 바랍니다.